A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메인 래퍼도 좋은데 김국헌, 조승현 군이 A를 들어가서 가창을 한 번만 불러보고 개인적으로 좀 확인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네.
많이 속상했어요. 뭔가 제가 잘못한 거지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아쉽고 진짜 불안했어요.
해볼게요.
예.
Listen. 시작하는 선과 끝점이 같아야 원이 그려져. 둥근 모양이 차츰 정교해질 때 We can call it young.
Listen. 시작하는 선과 그 점이 같아야 원이 그려져. 둥근 모양이 차츰 정교해질 때 We can call this young.
오케이.
되게 불안했어요. 내가 이번에도 잘 못하면 다른 형들이 부르게 되는 거니까 너무 간절하고 너무 불안했어요.
해볼게요.
네.
시작하는 선과 끝점이 같아야 원이 그려져. 둥근 모양이 차츰 정교해지되 We can call it show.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A는 계속 들어도 계속 들어도 계속 들어도 김현빈 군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색 자체가 제일 뚜렷해가지고 다시 들어봐도 제일 어울리는 것 같아요.
메인 래퍼가 지금 현빈이가 하는 거잖아. 할 부분이 많아.
메인 래퍼 된 만큼 얘가 이렇게 잘하구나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고요. 팀 1등 할 수 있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
We are K-pop Mnet.